자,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자, 1,500만원부터 시작해서 3천만원 미만까지의 차량을 두고 제가 Top3를 딱 선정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제네시스 차량을 우리도 흔히 알다시피 이게 고위 간부급들이 많이 타고 다녔고 회사의 오너분들이나 약간 자세 나오는 차? 약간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신차 풀옵션 가격이 한 6,500만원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. 맞나요, 피디님? 아, 오케이. 맞답니다. 자, 현재 이 차량도 지금 많이 감가를 쳐 맞았어요. 얼마를 맞았냐면 2천만 원 초반부터 차량이 있습니다. 그쵸? 우리 사이트에서 보다, <laughs> 그래, 빨리빨리 깜빡여요. 빨리빨리. <laughs> 그렇지. 자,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어요. 뭐, N땡카, 뭐, 이런 거 아시잖아요. 그쵸? 자, 요런 데서 다 보시면, 자, 2천만 원 초반부터 뭐 3천만 원 중반까지 여러 차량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차량들. 그래도 선호도가 정말 좋은 차량. 제네시스입니다. 현대 제네시스. 자, 두 번째 차량으로 가볼게요. 자, 고고! 자, 두 번째 저희랑 같이 만나볼 차량은, 자, All New 카니발입니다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제원은 18년식인데, 지금 저희 사이트에 올라가 있는 상세 내역을 보면 한 2천만 원부터 시작해서, 자, 3천만 원 한도 안에서도 충분히 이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. 자, 요런 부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. 그리고 카니발 특성상 이 패밀리카라는 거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저희 가족분들을 위해서 꼭 추천드리고요. 자, 세 번째 차량으로 만나볼게요. 자, 가봅시다. Go go go! 갑시다. Go! 자, 세 번째 만나볼 차량은, 자, 현대 자랑이죠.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니네 아빠 차 뭐야?
그랜저요.
그렇지. 우리 아빠 차 뭐야? 자, 그랜저 IG요. 자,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. 자, 그 차량 지금 여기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자, 17년식 검정바디에 너무나도 이쁜 디자인에, 자, 금액도 지금 감가를 엄청나게 쳐맞았습니다. 얼마? 자, 1,500만 원부터 시작을 할 수 있어요. 그 이하 차량도 많이 있지만 사고 차량이 조금 있다는 거. 자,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 주시고, 자, 현 차량 같은 경우에는 17년식이고, 자, 2천만 원 초반부터, 자, 1,000만 원까지 충분히 영역대가 상당히 크죠. 이 정도의 가격에 구입할 수 있다. 지금 현재 중고차 가격이 많이 지금 다운되어 있는 상태라서, 자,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항상 기억해 주시고 생각해 주세요. 그리고 의문점이 들면 뭐다? 저 채프로에게 전화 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시겠죠?
오케이? 네, 알겠답니다. 자, 세 번째 차량까지 모두 만나보셨고요. 저 최프로 항상 여러분들과 구독자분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빛나는 중고차의 최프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또 만나요. <laughs>